우리한테 좋은 소식 맞지?
그러네.
이제 최준욱은 기말만 잘 보면 된다능. 화이팅하자.
알았어. 걱정하지 마.
난 말이죠, 이 밤을 꼴딱 새도 괜찮아요. 나 듣고 싶어요.
좋아. 좋아, 좋아.
통닭 배달 왔습니다. 알겠습니다.
여기.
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.
네.
이것 좀 버려줘.
시식하고 가세요. 제주도에서 막 도착한 돼지고기 세일하고 있습니다. 시식하고 가세요, 고객님. 아, 시식하고 가세요, 고객님. 고기가 참 맛있어요.
음, 역시 시고기가 참 맛있단 말이야. 이게 짭조름하니. 음.
네, 제주산이고요. 녹차 먹여 키운 돼지라서 잡내가 아주 안
아우, 좀 시끄럽고. 좀 빨빨 좀 거봐. 언니는 영 손이 굶떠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우, 답답해. 줘, 줘, 줘. 고기를 가만히 있어보자. 어느 놈이건나. 삼층 석탑.
집게는 주셔야 합니다, 고객님.
아, 아유, 치워. 내가 먹겠다잖아. 아, 손도 느린데 눈치까지 없어. 그러니까 이런 데서 고기나 굽고 있지. 음.
밖에 써진 거 진짜예요? 피자 한 판 먹으면 공짜로 캐리커처 그려준다는.
어, 그럼요. 오픈 기념 행사로 딱 한 달만 하는 건데, 어, 저기 피카소 선생님이 십 분 만에 후딱 그려드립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재능 기부.
재능 기분 좋은 거. 안녕하세요.
저 우산 없는데.
내 거만 하나하나 가져가. 맨날 귀찮아서 안 가져갔어. 귀찮으니까 도로 가져오지 말고.
진짜요?
저 우산 생겼어요.
우산 처음 보니?
감사합니다.
아휴, 내 인생에도 우산이 생겨야 할 텐데. 음, 눅눅해.
새 거 드릴까요?
됐어. 아는 맛이야. 새거 씻기 귀찮아.
어디 가시게요?
그런 멘트는 사장 전용이야, 알바생. 넌 나 없을 때 땡땡이 치고 놀면 돼.
에이, 사장님 안 계시다고 땡땡이 치면 어떡해요, 알바생이. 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해야죠.
안 보일 때 더 열심히 하면 사장은 몰라, 알바생. 놀아.
아, 멋있어.
You guys are speaking Korean to each other. <laughs> Wait, wait. That room over there. Over here.
You've changed. Now you're not the bellboy.
Yeah. So this is chef. I mean, this is chef. This is uh serving staff. Yeah, both. Two jobs. Yeah, two jobs.